덕카 덕후들 hi! 매일 밤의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퀴다리 삼촌 유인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날이 덥다고 너무 축 이렇게 늘어져 있었더니 체력이 바닥이 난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더더더 열심히 운동을 해야겠죠? 근데 또 나가서 운동을 하려니 너무 덥고 습하고 지금 비 오고 막 운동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도 늘 미루게 되는데요. 더퀴분들은 요즘 어떤 운동하세요? 운동 싫어하는 저도 지금 당장부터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운동 있으면 좀 추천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뭐 운동을 하기는 해요. 숨쉬기 운동! 많은 분들이 무시를 하고 계십니다. 제일 중요한 운동이라고요. 지금 고다비 나가님께서 남편이랑 매일 아침 가볍게 조깅을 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아, 숨쉬기 운동만큼이나 사랑받는 운동이죠. 달리기. 근데 저는 승부욕이 강해서 또 가볍게는 또 안 되겠더라고요. 체력은 안 되지만 제가 또 마음만큼은 우사인 볼트 아니겠습니까? 한번 시작하면 끝장을 봅니다. 그리고 제가 우사인 볼트랑 닮은 점이 또 하나 있죠. 바로 빠른 스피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나이는 우사인 볼트, 더큐에서 가장 빠른 진행을 하는 사람은 바로 퀴다리 삼촌 저! 자, 오늘도 우사인 볼트 버금가는 스피드 게임, 바로 그 스겜 진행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 아이디를 못 봤는데 어떤 분께서 <laughs> 잇몸 일으키기라고, 윗몸 일으키기가 아니라 잇몸 일으키기, 아, 이것도 있고, 희용님께서 얼굴 작아지는 운동이라고 한다고. 아, 지금 여기 천둥 친다고. 안 돼, 안 돼. 자, 감사합니다. 키다리 삼촌은 코스프레 안 하니까. 그리고 여러분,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요 뇌 운동 아니겠습니까? 더퀴로 하시면서 요 두뇌 운동 활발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슬슬 시작해 보겠습니다. 월요일 밤의 더퀴즈라이브, 오늘 상금은 200만 캐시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1번, 스겜은 무엇의 줄임말일까? 스릴 있는 게임, 스마트한 게임, 스피드 게임. 퀴다리 삼촌 하면 스겜, 또 스겜 하면 퀴다리 삼촌이겠죠? 아웃사이더처럼 입에 모타 달고 누구보다 빠르게 남는 거 색다르게 내는 사람이 비트게 딱네. 자, <laughs> 퀴즈 1번부터 파이널 7번까지 눈 깜짝할 새에 더퀴분들을 클로징으로 신속 정확하게 모시는 퀴다리 삼촌의 스겜 진행. 과연 스겜은 무엇의 줄임말일까요? 정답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정답은 스피드 게임입니다. 말이 너무 빨라서 정신이 없는 것 같다고요? 에이, 더퀴 여러분들! 여러분, 제 스겜에 적응된 거 아니었습니까? 오늘도 파이널의 클로징까지 스피드하게 달려야 하니까 여러분 길 잃지 말고 멀미나시면 이거 귀 밑에 붙이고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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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얼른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2번. 개그맨 강성범이 맡았던 이 캐릭터의 이름은 수다맨, 스피드맨. 일요일 밤에 개그 콘서트 재밌게 보다가 마지막 코너가 나오면 아, 내일 월요일 맞지 빠밤빰 하면서 그 편 타고 그랬잖아요. 월요일을 알리는 이 슬픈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는 코너들이 많아서 꼭 챙겨보곤 했는데 여러분 오늘 푸시로 또 힌트가 나갔죠. 과연 강성범 씨가 맡았던 이 캐릭터의 이름은 무엇이었을지 과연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수다맨입니다. 퀴다리 삼촌도 수다맨 버금가는 속사포라고 해주셨는데 옛말에 청출어람이라고 해주셨는데 야레온님께서 이거 알면 리얼 아재라고. 저 아재 맞습니다. 제가 바로 개콘 대선배이신 수다맨을 뒤이은 신속 정확한 스겜 진행의 퀴다리 삼촌입니다. 다음은 손흥민 1빠님이 보내주신 더퀴즈 pick me 문제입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3번. 우사인 볼트는 축구 선수로 활동한 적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나이 우사인 볼트. 손흥민 1빠님이 손흥민 선수가 아닌 우사인 볼트와 관련된 문제를 내주셨는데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는 우사인 볼트, 과연 축구 선수로 활동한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절대 실수하지 말고 꼭꼭 정확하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O입니다. 우사인 볼트는 지난 2017년 은퇴한 뒤에 프로축구팀에 들어갔는데 당시 프리시즌 친선 경기가 선발 출전해서 두 골을 또 기록해서 많은 관심을 모았다고 하는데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축구 선수의 꿈은 접고 사업가의 길을 걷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4번. 사진 속 온라인 캐릭터 레이싱 게임의 full name은 카트라이더, 크레이지 레이싱 카트라이더. 추억의 이 게임, 덕후들 그거 아시죠? 이 게임은 얌전히 앉아가지고 할 수 없다는 사실. 게임하다 보면 막 좌회전 우회전 막 드리프트 돌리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카레이서에 완전히 빙의돼가지고 굉장히 역동적으로 했던 바로 이 게임, 그 full name이 무엇이었을지 과연 정답 무엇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크레이지 레이싱 카트라이더입니다. 야, 예전에 여러분 이 게임 정말 많이 했는데 말이죠. 제가 비록 별은 못 달았지만 그래도 무지개 장갑까지는 제가 달았거든요. 아, 카트라이더 또 얘기가 나오니까 이 손가락이 또 근질근질 거리는데 더키분들 나중에 저랑 카트 한 판 콜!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5번. 마우리츠 하초니더스가 처음 과속 감시 카메라를 개발한 이유는 과속 사망 사고가 많이 나서 신차 개발을 위해 본인 운전 속도가 궁금해서. 마우리츠 하초니더스는 네덜란드의 자동차 경주 선수인데 자동차 경주 선수가 어떤 이유로 과속 감시 카메라를 개발했을까요? 보기를 보니까 모두 그럴듯한 것 같은데 과연 정답은 무엇이었을지 정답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본인 운전 속도가 궁금해서입니다. 마우리츠 하초리더스는 1955년 과속 감시 카메라를 발명했는데 그는 대회 기간 동안에 코너를 도는 자신의 운전 속도가 향상됐는지 측정하기 위해서 가초라는 카메라 장치를 생각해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의 과속 감시 카메라의 발단이라고 합니다. 성희성희님께서 퀴삼님 방송 끝나고 좋은 데 가시려고 빨리 진행하신 건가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좋은 데 가시라고 제가 빨리 진행하고 빨리 끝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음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6번. 과속 단속 카메라가 있는 곳에서만 속도를 줄이는 현상은 미어캣 효과, 캥거루 효과, 다람쥐 효과, 치타 효과. 과속 단속 카메라가 곳곳에 있어서 과속을 방지하기는 하지만 꼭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카메라 앞에서는 속도를 팍 줄이고 카메라를 지나면 다시 속도를 팍 내시는 분들, 이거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과연 그 현상 뭐라고 부를지 궁금합니다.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요? 캥거루 효과입니다. 단속 카메라가 있는 곳에서는 순간적으로 속도를 줄였다가 카메라를 지나자마자 속도를 올리는 운전자의 모습이요. 정지와 점프를 반복하면서 뛰는 그 캥거루를 닮았다고 해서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자, <laughs> 퀴라 좋아 좋아니까 말 겁나 빠르시다고, 여러분들 빠른 진행도 좋아하시니까 오늘은 스피드게임 스겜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주주님께서 PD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 아, PD님이 시켰단 말이에요. 저 혼날 일 없습니다, 여러분. 토치님께서 자주 오세요. 저 자주 오겠습니다. 와, 본 적 없는 스겜 안녕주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위너를 가릴 파이널 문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의 위너 어떤 분이 될지 모두 위너가 될 준비 되셨습니까? 파이널 문제. 겁나블님께서 두 배속 인줄 바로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다음 중 하계 올림픽에서 첫 선을 보였던 종목은 스피드 스케이팅, 쇼트트랙 스피드 스케이팅, 피겨 스케이팅. 보기 모두 동계 올림픽의 꽃이라고 불리는 종목들인데요. 지난 평창 올림픽 당시 이 세 종목이 인기가 특히 상당했죠. 과연 이 중 동계 올림픽이 아닌 하계 올림픽에서 첫 선을 보였던 종목은 과연 무엇이었을지. 와, 지금 정답률이 굉장히 비슷비슷합니다. 비슷비슷해요. 자, 좋습니다. 과연 어떤 분들이 우승을 할지 그 위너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피겨스케이팅입니다. 피겨스케이팅은 1908년 제4회 런던 하계올림픽에서 처음으로 치러진 경기라고 하는데 이후 1924년 제1회 샤모니 동계올림픽부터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됐다고 합니다. 이야, 정답률 37%. 과연 몇 명의 위너가 몇 캐시를 가져가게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모나코님, W님, 555353님께서 내 이름 좀 불러줘님, 뀨뀨뀨님 포함해서 아이디 너무 어렵다. 총 3,498분께서 상금 571 캐시씩 나눠 가지게 되었습니다. 피디님 선약 있으시죠? 라고 남기셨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자, 오늘도 빠른 진행 좋았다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와 또 한 과속 진행으로 다들 멀미 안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더퀴분들, are you okay? 괜찮으세요? 이 정도 스피드 감당할 만하죠?
총알 같은 스피드, 아, 좋습니다. 퀴다리 삼촌과 또 언제 와요 해주셨는데, 아이고 벌써 보고 싶으세요? 저도 빨리 보고 싶습니다. 그럴 줄 알고 더퀴분들 위해서 저 또 금방 찾아오겠습니다. 언제? 바로 이번 주 수요일 타임들 방송 때 아시죠? 수요일 낮 12시 반에는 타임들 한다는 거. 이번 주 타임들은 여름의 별미 음식 물냉면과 비빔냉면, 아우 맛있겠다. 각각 5인분씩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제 곧 장마철인데 비 올 때마다 여러분 밖에 나가서 냉면 먹기 참 귀찮잖아요. 타임들 참여하시고 올여름은 집에서 시원하고 편안하게 냉면 반반 세트로 즐기면 되겠습니다. 깐 콩깍지 안 깐 콩깍지님께서 멋져보러 유인석님 이제 마지막 내 이름 불러주시오. 불러드렸습니다. 창만님께서 진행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현정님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김인선님께서 한 판 더 해도 되겠네 라고 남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퀴라 SNS에서 치최면 여러분 이벤트 진행한 거 아시죠? 제가 오늘 이 라이브 방송 전에 수동으로 제가 추첨 진행을 했습니다. 벌써 뽑았어요. 조만간 SNS에 당첨자 공지 올라올 테니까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섭섭이들 엄마님께서 꼭 더빙하는 것 같다고, 또 목소리만 미나님께서도 목소리 되게 좋으신데 오늘 저도 좋은 칭찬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박하은님 오늘 오빠 인스타 메시지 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 인스타 오셔가지고 팔로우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 DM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 다 해드리니까 여러분 많은 DM도 환영하고 유인석 치면 유튜브에 유인석이 유튜브 있거든요. 거기에 먹방 많이 있으니까 저 치킨 먹방도 했었는데 치킨 진짜 잘 먹는데 제 이름 별로 없었어요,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더퀴라 피디님께서 스피드하게 하트 좀 주쇼. 피디님이세요 이거? 네? 피디님이신가요? 아니면 아이디가 피디님이신가요? 뭐 하트 드릴 수 있으면 또 키다리 아저씨가 또 많은 여러분께 도움 드릴 수 있는 그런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하트 드릴 수 있으면 제가 또 하트를 좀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만간에 하트 가지고 돌아올게요. 수고 많이 하셨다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끝내는 것도 좀 빨리 끝낼게요. 지금까지 더퀴즈라이브 퀴다리 유인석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덕바 덕후들 바이!